키우던 햄스터 새끼가 죽었다. 재작년 수능 말아먹고 여친한테 차여서 하루 종일 피방만 다니던 시절이었다. 근데 그날 아침 집 앞 카페에 박스 하나가 있었고 그 안에 쥐새끼가 오들오들 떨고 있었다. 뒤진 줄 알았는데 만져보니까 아직 따뜻하더라. 시간도 애매해서 병원도 못 가고 그냥 집 데려와 전기장판 위에 올려놨다. 좀 지나니까 살아 움직이더니 내 팔에 올라오더라. 결국 병원 데려갔고 의사가 이것저것 챙겨주길래 그냥 키우기 시작했다. 그 뒤로 1년 반 존나 행복했다. 이 새끼 때문에 담배도 끊고 성적도 오르고 재수 성공까지 했다. 친구들이랑 술자리 뒤풀이 다 안 가고 집에 와서 이 새끼랑만 놀았다. 세상 누구보다 소중했다. 근데 이 새끼 죽은 지 벌써 4개월이 넘었다. 자는 줄 알았는데 식어있던 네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하다. 방엔 아직도 쳇바퀴가 있다. 아침마다 네가 뛰고만 있어야 할 것 같다. 쥐새끼야, 진짜 보고 싶다. 형, 너 죽고 다시 담배한다. 신나게 피다가 곧 따라갈 테니 얼마 안 걸릴 거다. 혹시 여러분들도 반려동물과의 슬픈 추억이 있다면 좋아요로 기억해주세요.